제가 뭘 잘못했을까요? 전 잘못한 게 없는데요. 잘못한 게 없어 나는. 안 돼! 안녕하세요, 게임드세요입니다. 쎄픽스. 저희가 야심차게 새롭게 시작해보는 코너. 근데 사실 이 컨텐츠를 제가 예전에 진행을 몇 번 했었고요. 그러니까 어떤 컨텐츠냐면 백라이트를 교체를 한다든지 불량이 된 액정 패널을 교체를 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하우징을 교체한다든지 하는 어떤 이런 저만의 어떤 수리 컨텐츠. 오늘 첫 시간, 제가 요즘 정말 재밌게 즐기고 있는 기기가 있습니다. 닌텐도 DS인데 닌텐도 DSL 아니고요. DSi 아닙니다. 닌텐도 DS 구형 DS입니다. 구형 DS. 국내에 정식 발매가 되긴 했었는데 이제 대원에서 정식 발매를 했었고요. 거의 스티커 정발 형태로 정식 발매를 했었기 때문에 DS에 관심을 갖고 구매를 하셨던 분들은 생각보다 많지는 않으실 겁니다. 이 구형 DS의 특징은 뭐냐면 굉장히 좀 디자인이 살짝 좀 투박하게 생겼잖아요. 투박하게 생겼는데 그립감이 정말 좋습니다. 그립감이 이렇게 쥐었을 때 그립감이 정말 좋고, 그리고 이 화면이 주는 감성도 있어요. 약간 어둡죠? 어둡지만 특유의 이 DS 화면이 주는 또 매력이 있기 때문에 제가 요즘에 이 구형 DS를 잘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닌텐도 DSL에 비해서는 디자인도 투박한 데다가 워낙 오래됐기 때문에 이 기기 자체가 좀 A급으로 된 기기를 구하는 게 그렇게 쉽진 않아요. 그래서 이제 구형 DS를 제가 한번 직접 하우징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제품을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변색이 많이 진행돼 있죠. 이 주변을 보시면 변색이 많이 진행돼 있어요. 이런 쪽에. 이게 실버 색상인데 정말 이 끝에가 변색이 잘 되거든요. 거의 누렇죠. 주변 지인분한테 선물로 받았거든요. 중고로 구매하신 지인분께 선물로 받은 제품인데, 그리고 이제 액정 상태도 지금 좋지 않아요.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줄 같은 게 가 있죠. 여기 위쪽에 이렇게 줄 같은 게 가 있고요. 이쪽 하단에도 보시면 줄이 가 있어요. 썩 좋은 상태가 아닙니다. 백라이트를 끄면 이렇게 화면에 비춰야만이 이렇게 볼 수 있는 매력도 있어요. 옛날 GBA 그런 감성이 있죠. 이 액정도 한번 교체를 해보고 이 하우징도 교체를 해보려고 합니다. 하우징을 제가 알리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같은 색상, 실버 색상 하우징을 제가 그 알리에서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액정도 위아래 다 교체를 해야 되기 때문에 NDS 액정 두 개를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총 이렇게 세 개 구매를 했고, 그리고 이렇게 수리할 때 많이들 쓰시더라고요, 이거. 그래서 저도 이거 하나 샀는데 이제 좀 뭔가 모양새를 딱 갖춰서 판도 이렇게 설치를 했고, 이거는 저 이것도 알리에서 구매를 했던 건데 보시면은 전동 드릴 같은 게 들어있어요. 그리고 다양한 나사 사이즈 파츠들도 싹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이것만 있으면은 뭐 무난하게 수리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한 가지 아쉬운 건 뭐냐면 하우징이라는 게 정품 하우징이 아니잖아요. 어쨌든 알리에서 구매를 하는 하우징이기 때문에 차이가 좀 있어요. 정품의 어떤 그 마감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하우징이 얘가 <laughs> 좋다 그래도 제가 막상 받아서 보니까 좀 차이가 있고 좀 마감이 좀 안 좋더라고. 제일 좋은 거는 깨끗한 정품 기기를 사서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은데, 이런 폐급 하우징을 새 옷을 입혀주고 싶다면 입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어우, 딱 보기에는 깨끗하죠? 깨끗한 거 아니야? 보실 수 있겠지만 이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딱 보기에, 얼핏 보기에는 괜찮은데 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나쁘지 않잖아, 이 정도면. 근데 이것도 퀄리티가 많이 좋아진 거라 그래요. 예전 하우징에 비해서는 그래도 조금은 좋아졌다 그러더라고요. 안에 그 패드라든지 그리고 뭐 시리얼 스티커까지도 이렇게 동봉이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이 플라스틱 마감 살짝 떠 있는 거 보이시죠? 이런데 이런 끝에 라인이 좀 이렇게 떠 있어요. 깔끔하지가 않죠, 마감이. 이 상판도 보시면은 이게 매끈하지가 않고 울퉁불퉁한 느낌이 있어요. 근데 뭐 이 정도면 뭐 그래도 그냥 깔끔하게 교체하면 어느 정도는 잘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지 않나. 구멍들이 이렇게 나 있는데 이쪽에 스피커가 들어가는 곳인데 여기 구멍이 크기가 좀 차이가 있죠, 이쪽에. 이런 품질이 좀 아쉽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아쉽다. 색상은 돌아올 수 있을지언정 퀄리티는 좀 감수해야 된다. 이게 DS 액정 제가 이렇게 써놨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알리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게 잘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테스트를 안 해봤기 때문에 잘 나오겠죠? 먼저 해야 될 게 있습니다. 먼저 이 배터리를 빼야겠죠? 아, 십자로 돼 있네요. 십자로 돼 있는데 이런 걸 제가 샀다 이거죠. 자, 이렇게 오픈하니까 어이씨, 야, DS 배터리 처음 본다. 정발된 제품이었나봐요, 이게. 여기 안에 있는 나사 두 개 보이시죠? 두 개를 제거해야 되는데 이거는 삼각 나사입니다. 삼각 나사. 하나, 둘, 이쪽에도 삼각이 또 있죠. 이렇게 세 개를 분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안쪽에 보시면 여기 안에도 나사가 하나 있어요. 여기 안에도 삼각 나사입니다. 이렇게 열립니다. 오, 안쪽이 이렇게 생겼구나. 오케이. 이 위에 한 겹, 위에 한 겹만 올려서 여기 두 개도 뽑아줘야 돼요.
이 녀석 빼겠습니다. 빼주고, 자, 이제 여기서 나사를 세 군데를 빼야 되는데, 여기 하나, 여기 보이시죠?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쪽에도 나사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십자예요. 이쪽 세 개는 십자니까 먼저 십자부터 제거를 하겠습니다. 이쪽에 하나 나사도 풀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빼면 짜잔, 성공! 근데 이쪽에 있는 이 녀석 빼고요. 스프링 달리, 어휴, 안돼! 아이씨. 어차피 이 새로운 하우징에 여기에 버튼들이 다 들어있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정품이랑은 좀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버튼이 크게 뭐 내구성 이상이 없다면 그냥 요걸로 그냥 정품에 있던 걸 그대로 옮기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들긴 해요. 얘도 해주고. 진짜 오래되긴 했다 이거. 이런 식으로 해서 버튼도 다 분리를 했습니다. 이쪽에 리본 케이블 있는 여기 위치 있잖아요. 여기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여기 이렇게 자르셔야 돼요. 뜯어졌죠? 여기를 살짝 드러내서 보시면 이쪽 테이핑이 이렇게 들어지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떼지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떼면 되는데 왜 그랬을까 내가. 그냥 이렇게 떼면 돼. 보면은 이렇게 뜯어지잖아. 이렇게 이렇게 깔끔하게 되죠. 이렇게 해서 뜯으면 되거든요. 딱 떼면 떼고 하면 다시 붙으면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떨어지는데 이걸 빼줬습니다. 근데 어차피 얘는 버릴 거잖아요. 액정이 이게 문제가 있는 액정이기 때문에 얘는 따로 빼놓겠습니다. 네, 여기 안쪽에 보시면은 나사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덮개가. 어쨌든 하판은 이런 식으로 다 분리가 됐습니다. 일단 이게 원래 붙어있던 digitizer인데 이제 이게 터치할 때 사용되는 그 digitizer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제가 구매를 따로 했었어야 되는데 구매를 안 해서 기존에 있던 거를 이렇게 떼서 쓰겠습니다. 원래 여기 이렇게 붙어있던 건데 제가 지금 뗐어요. 이걸 여기다 미리 올려놓고요. 그리고 새로운 액정이죠. 새로운 액정도 미리 이쪽에다 올려놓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미리 이렇게 끼워 놓을게요. 여기 액정 뒤에 붙어있던 거 있잖아요. 얘를 떼서 이쪽에 붙이더라고요.
이 상판을 뜯어볼게요. 이쪽 상판 액정을 뜯을 건데, 상판 액정도 제가 갈 거거든요. 고무 하나, 둘, 여기 셋, 넷. 고무를 먼저 고무 패킹을 뜯어볼게요. 좀 깔끔하게 안 뜯겼는데 여기 4개 드라이버를 열겠습니다. 아, 이거 나사 하나가 이게 완전 나가가지고 이거 큰일 났네. 이렇게 잘 열리네요. 이렇게 하니까 방법이 없어. 아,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냥 부러뜨려 버렸습니다. 이게 이쪽 나사가 안 뽑혀가지고. 아, 이제 이건 더 못 씁니다. 이건 나가리 됐네. 이쪽 양쪽에 있는 이쪽을 분리를 시켜야겠죠? 먼저 여기부터 나사를 제거할게요. 드러내고 이제 이쪽 스피커를 제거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스피커를, 근데 저는 이제 액정을 바꿀 거기 때문에 이것도 분리를 해주긴 해줘야 돼요. 일단 이쪽 스피커도 이렇게 얘를 빼자. 얘네를 최대한 조심해서, 그렇지. 아, 됐습니다. 이 녀석을 빼내는데 성공했습니다. 상단 액정 얘네만 분리를 시키면 돼요. 얘랑 얘만 분리를 시켜. 그래서 리본 케이블을 여기서 뺄게요. 어차피 저는 액정을 교체할 거기 때문에. 빼고 이렇게 뺐습니다. 얘도 빼주고 얘만 쏙 빠지죠? 얘만 이렇게 해서 살려서 이렇게 해서 놓겠습니다. 여기 케이스에 보면 이쪽에 경첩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 경첩을 빼야 돼요. 이쪽을 아마 밀어서 빼는 것 같습니다. 이쪽 안에 경첩이 있어요. 아, 빠지네요. 이렇게 미니까. 됐다. 응? 아, 미치겠네 이거. 에라이 진짜. 야, 이거 진짜 사람 미치게 하네.
됐다. 자, 이걸로 밀어버리니까 좀 쉽게 되네. 얘도 뽑았습니다. 상판, 이 protector 여기에 보시면은 포함이 돼 있어요. 유리가 있는데 기존 유리가 더 퀄리티가 좋다 그래요. 그래서 그냥 웬만하면 기존 유리가 그렇게 크게 안 상하셨다면 얘를 그냥 쓰시는 게 낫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좀 열어서, 확실히 알리 거라 마감이 좋지 않네요. 이 끝에가 좀 깔끔하게 마감이 안 돼 있어요. 이제 다시 rewind를 하면 되겠죠? 경첩을 제일 마지막에 뺐으니까 경첩 먼저 해야겠죠? 자, 이제 제가 이 경첩을 집어넣는데, 와, 이게 진짜 겁나 빡세요. 이거 진짜 이런 걸로 꾹 밀어 넣으셔야지. 이거 진짜 빡셉니다. 제가 이건 자료화면으로 좀 대체할게요. 왜냐면 제가 너무 오래 걸렸어요. 자, 일단 열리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잘. 오. 그렇게 집어넣고요. 이쪽도 집어넣고요. 자, 나사를 조금 세게 조였더니 아, 이쪽이 좀 튀어나왔네요. 아, 이거 참. 얘를 여기다 붙여야 되네. 또 이렇게 붙여줘야 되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있었으니까. 아우, 참 복잡합니다. 제가 액정까지 갈기 때문에 지금 하우징만 가는 게 아니라 복잡한 느낌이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이 녀석 리본 케이블을 이쪽 구멍에다가 통과를 시켜야 돼요. 아, 진짜 이게 쉬운 일이 아니네. 뭐든지 이렇게 쉬운 게 없냐. 아우. 얘도 이렇게 빼고. 제가 아까 하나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 여기 플라스틱 있잖아요. 이거 노란색. 이거 뺐었었잖아요. 이거 다시 끼워 넣습니다. 끼워 넣고 이제 이 상태에서 상판을 닫겠습니다. 다 됐으니까.
이렇게. 왜 여기서 멈추지? 아씨. 아이, 조졌어. 잘못 꽂았나? 반대로 꽂았나? 이런데 마감이 정품이랑 차이가 크죠? 보시면 이렇게 매끈한 마감이어야 되는데 이쪽이 막 이렇게 마감이 안 좋죠 지금. 그리고 액정도 보시면은 이 액정은 딱 센터에 딱 들어온 느낌인데 얘는 살짝 살짝 우측으로 쏠려 있죠. 그러니까 이게 마감이 안 좋아서 그래요. 안쪽 액정 끼우는 곳이 정확하지가 않아서 검은색 바가 더 많이 보이잖아요. 어쨌든 마무리 하겠습니다. 네, 마무리는 해야겠죠. 이렇게 커버가 있어요. 이제 여기 덮개까지 네, 이렇게 안착이 됐습니다. 근데 이건 편하다. 이렇게 연결돼 있어가지고 고무 패드. 자, 여기다가 digitizer 놓고 됐습니다. 보시면은 이쪽 라인 다 끼웠고요. 나사 하나, 둘, 세 개 지금 다 된 상태입니다. 조립이. 원래 뒷판이죠. 원래 있던 이 뒷판에 보면 이걸 빼서 여기 옮겨야 된다고 합니다. 이게 없네요. 아, 여기 있네. 포함이 돼 있는데 그냥 이거 빼서 옮길게요. 네모나게 생긴 거. 지금 끼웠죠. 가운데 보시면 이쪽에 넣어서 끼웠습니다. 이렇게 뒤로 넘겨서 보시면 이렇게 구멍이 있죠. 나사 구멍. 결합을 해볼게요 이제. 됐다. 야, 여기가 뻑뻑하네. 볼륨 올리는 데가. 배터리 껴서 한번 되나 안 되나 볼까? 불안한데? 안 되는 거 아니야? 일단 한번 해보자. 중간 점검.
60초 후에 공개됩니다.
일단 한번 해보자. 중간 점검.
지금 안 되는 거지? 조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가 뭘 잘못했을까요? 제가 뭘 잘못했을까요? 전 잘못한 게 없는데요. 잘못한 게 없어, 나는. 안 돼! 왜? 오랜만에 기계 하나 날려먹는 것 같은데요. 자, 하나 또 해먹었습니다. <laughs> GBA에 이어서 닌텐도 DS, 네, 이 구형 모델도 제가 하나 해먹을 줄 상상도 못했는데요. 보드가 나가서 이제 그 제품은 켜지지가 않고, 제가 이제 아마 그냥 하우징만 옮겼으면 괜찮았을 거예요. 그런데 액정 패널까지 같이 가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거기서 또 뭐 합선이 났거나 아니면 단락이 일어난 것 같습니다. 한 대가 더 있어요. 이것도 사실 다른 색상의 케이스로 한번 제가 개인적으로 한번 갈아볼까 해가지고 구매했던 정크예요. 이것도 사실 거의 정크에 가까워요. 보면 외관이 거의 전투형이고 변색도 뭐 엄청나게 일어나 있죠. 여기 구석에 변색이라든지. 이 하우징을 하나 더 구매를 했었어요. 색상을 하나 더 다른 걸 바꿔보고 싶어서 구매를 했었는데 얘로 한번 교체해서 어떻게든 성공을 해보겠습니다. Turquoise blue 색상입니다. 근데 이게 색상이 좀 보시면은 정품이랑은 좀 달라요. 정품 색상은 이거보다 좀 더 맑은 느낌인데 얘는 살짝 노란 느낌이 좀 있죠. 근데 어쨌든 깨끗하잖아요. 이번에는 어차피 얘는 액정이 멀쩡하기 때문에 뭐 액정을 갈거나 하진 않을 거고요. 얘는 그냥 하우징만 가는 방향으로 해볼게요. 어쨌든 이놈 때문에 나간 거예요. 여기를 제가 칼로 이렇게 쬐잖아요. 스폰지가 이렇게 붙어 있어야 합선이 안 난대요. 이게 합선이라기보다는 좀 뭔가 쇼트 같은 게 안 나서 여기를 되게 주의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 여기를 칼로 잘라내 갖고 아마 그것 때문에 문제가 좀 생긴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보면은 이렇게 뜯어지잖아. 이렇게 깔끔하게 되죠. 이런 식으로. 그죠? 딱 떼면 떼고 하면 다시 붙으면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떨어지는데, 야, 이게 완전 새로운 기계로 탄생하네. 저거를 실버 색상 하우징을 성공했어야 되는데. 됐다. Yes! Yes, come on!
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이 영롱한 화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이게 되게 매력 있어요. 이게 이 DS 화면이 좀 어둡잖아요. 근데 이 화면이 진짜 매력 있다니까? 이건 제가 나중에 디테일로 좀 더 보여드릴게요. 이제 여기 위에랑 밑에 들어가는 스티커죠. 이제 뒤에다가 시리얼. <laughs> 시리얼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laughs> 근데 이 로고가 보시면은 겁나 짜쳐. 이거 겁나 티나죠? 그래도 뭐 이거는 이제 이게 비어있는 것보다는 붙이는 게 그래도 깔끔하잖아요. 얼핏 보면 그래도 <laughs> 얼핏 보면 아, 닌텐도 DS 이러니까, 그죠? 최대한 디테일하게 꼼꼼하니. 이게 조금 접착력이 더 붙여있을 시간이 필요하니까. 허허허, 좋아. 뉴슈마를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아, 근데 이 뉴슈마가 정말 이게 가격이 저렴해요. 이거 알칩으로 사시잖아요, 뉴슈마. 이거 한 5,000원이면 사십니다, 이거. 싹 들어가는 맛이지. 이게 워낙 이게 DS 구다수 액정이 좀 어두워요. 좀 어둡긴 한데, 근데 이 매력이 있어요. 이 구다수 액정의 매력이 진짜 있어요. 이게 GBA도 프론트 라이트로 즐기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감성이 있으니까 그거랑 비슷한 거죠.
참 류슈마 잘 만들었어. 뭐야? 아, 배터리? 뭐 문제 있는 거 아니겠지, 기계? 자, 이렇게 기나긴 여정 3일 정도 하우징 작업을 했는데요. 한 대 안타깝게 날려먹고 다행히 한 대는 무사히 이식을 했습니다. 뭐 말 그대로 껍데기만 바꾼 거죠. 껍데기만 바꾼 건데 만족감이 생각보다 나쁘지 않네요. 이 안쪽에 이런 퀄리티가 좀 떨어져요. 이쪽 마감이. 그리고 이제 이런 엣지 부분의 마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좀 떨어지고 마감이 떨어지고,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여기가 좀 평평하게 매끈하게 빠져야 되는데 여기가 굉장히 오돌토돌하죠. 울퉁불퉁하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세월의 흔적을 많이 느낄 수밖에 없었던 이걸 보다가 이걸 보면 그래도 뭔가 좀 새로운 느낌이 들죠. 그래도 뭐 새로운 걸로 내가 바꿔서 나쁘지 않은데? 괜찮은데 이런 생각이 들어요. 실제로 보시면 한글 지원도 안 됩니다. 이 당시에 정식 발매가 되긴 했었어요. 대원에서 들어오고 했었는데 이 OS는 한글이 아니었어요. 마치 닌텐도 스위치 처음 나왔을 때처럼. 그럼에도 매력이 상당합니다. 그렇게 많이 접해보지 못했거든요. 가끔 한번 만져본 정도? 추천을 드리고 싶진 않아요. 저 개인적으로는 좀 웬만하면 좀 깨끗한 DS를 구매하셔서 플레이를 하시는 걸 개인적으로 좀 추천을 드리고요. 굳이 하시겠다면 이제 이렇게 좀 저처럼 거의 정크급, 정말 변색되고 정말 막 어디 떨궈가지고 이렇게 스크래치나 있고 막 이제 이런 기기라면 깨끗한 이 옷으로 좀 갈아입혀서 좀 활용을 하겠다. 그렇게 난이도가 어렵진 않은데 약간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긴 해요. DS와 밑에 하단에 이 GBA 카트리지까지 탁 꽂을 수 있는, 그리고 튀어나오지 않는 GBA 카트리지가 그렇기 때문에 아, 이거 상당히 매력 있어요. 근데 요즘엔 조금 비싸진 것 같긴 해요. 옛날에 비해서. 옛날엔 정말 저렴했는데, 저는 만약에 제가 옛날부터 사용했던 기기가 이렇게 됐다면 그냥 저는 썼을 거예요. 왜냐면 이거는 제 손때가 묻어있고 제 기록이잖아요. 이런 흠집이나 이런 것들도 제가 떨궜기 때문에 난 거고. 그러면 이제 딱 기기를 보는 순간 딱 그런 생각이 들 거 아니에요. 아, 내가 진짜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플레이를 했던 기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세월이 색이 바랬구나. 아, 내가 그때 떨궈가지고 여기 참 가슴이 아팠는데 여기 찌그러져서 아, 막 이럴 것 같아요. 다음 컨텐츠, 뭐 다음에는 뭐 이거 액정을 가는 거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다른 기기에 뭐 또 하우징을 가는 컨텐츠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또 다음 쎄픽스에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